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익산 산북천 일대에 농업 부산물이나 가축 분뇨 등이 대규모로 무단 투기돼 주민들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심한 악취와 환경 오염으로 괴롭다며 수년째 반복되고 있는 불법 투기를 막기 위한 근본적인 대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군산 농촌 지역에 설치된 농민상담소에 대한 실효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열두 곳의 하루 평균 방문객이 다섯 명도 되지 않아 비효율적이라는 지적입니다. 하지만 일부 고령층 농민들은 민원 해결을 위해 갈 곳이 없어진다며 폐쇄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 종합뉴스입니다. 농업 부산물이나 가축 분뇨 등은 유기성 폐기물로 소각이나 고형화 등 적법하게 처리돼야 합니다. 그런데 산북천 일대가 버려진 유기성 폐기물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주민들은 심한 악취와 환경오염으로 괴롭다며 수년째 반복되고 있는 불법 투기를 막기 위한 근본적인 대책을 바라고 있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익산 용안면 산북천 일대 제방을 따라 움직이다 보면 심한 악취에 코를 막게 됩니다. 가까이 가보니 파리 등 온갖 곤충이 들끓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음식물 쓰레기 같기도 하고 가축 분뇨 같기도 한데 뒤집어보니 톱밥과 뼛조각 등도 뒤섞여 있습니다.
아니 막 썩은 냄새가 나고 정말 그 속에서 막 울렁거리고 이렇게 아주 악취가 나가지고 도대체 누가 이런 일을 벌이는가.
악취로 메스꺼움을 유발할 정도로 썩고 있는 유기성 폐기물은 산북천 제방을 따라 수십 군데에 버려졌습니다. 비라도 내리면 고스란히 산북천에 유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범인을 색출해서 이런 일이 없도록 좀 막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참 역겨워요.
익산시는 여름철 축산악취를 잡겠다며 팔월까지 집중 단속을 예고했던 상황. 집중 관리 지역으로 함열과 성당, 용동, 춘포, 왕궁 등 다섯 개 지역을 꼽았습니다.
유월부터 팔월까지 삼 개월간 가축 분뇨 불법 배출 행위에 대한 집중 단속을 실시하여 가축 분뇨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고.
하지만 주민들은 실효성이 없다고 꼬집고 있습니다. 산북천 일대는 이미 수년 전부터 불법 투기가 끊이질 않고 있어 해마다 고통을 겪고 있다고 하소연합니다. 인근에 축산시설과 대형 도축장 등이 있어 불법 투기된 유기성 폐기물을 성분 분석해 추적할 필요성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직접 가지고 가서 수육 배치를 해서 이게 정말 어디에서 나온 그 슬러지냐 음. 뭐냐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근본적인 대책을 지금 찾아야만이 되고.
산북천 일대에 끊임없이 불법으로 버려지고 있는 유기성 폐기물. 더위와 함께 심한 악취가 진동하고 환경 오염까지 지역 주민과 자연이 멍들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
이십일 대 대선 사전투표가 내일부터 실시되는 가운데 국민의힘과 민주노동당이 전북 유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권영국 민주노동당 후보는 오늘 오후 전북을 방문해 방송사 대담 녹화와 새만금 신공항 부동의 촉구 농성장에서 환경단체들과 간담회를 가집니다. 또 국민의힘은 조배숙 전북선거대책위원장이 오늘 전주에서 집중 유세를 펼치며 내일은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이 전주를 찾아 도민 지지를 호소할 계획입니다. 익산과 군산의 요양시설, 교도소 등 모두 다섯 곳에 기관시설 기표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기관시설 기표소는 현행법상 입소자 열 명 이상이 희망할 경우 시설 내에 기표소를 설치할 수 있어 익산은 세 곳, 군산은 두 곳에서 투표가 진행 중입니다. 익산과 군산의 전체 투표소 수는 각각 여든두 곳과 일흔여덟 곳으로 기관시설 기표소는 상대적으로 적은 실정입니다. 특히 고령화가 가속화되면서 요양시설 입소자가 증가하는 가운데 참정권 보장을 위한 제도적 보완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한편 기관시설 투표는 오는 이십구일까지 진행됩니다. 시민단체가 새만금 신공항이 미군 제이 활주로로 전락할 것이라며 백지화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새만금 신공항 백지화 공동행동은 오늘 전북지방환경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기본계획 고시에 새만금 신공항은 군산 미군기지에 맞춰 활주로 높이를 높이고 관제탑 위치가 변경됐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새만금 신공항이 주한미군의 제이 활주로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고 미군의 구상에 따라 에프 삼십오 전투기가 군산에 배치된다면 군산은 미공군의 훈련장이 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전북자치도가 미국 관세에 대응해 도내 수출 기업에 대한 지원을 강화합니다. 전북도는 팔백억 원 규모의 금융 지원안을 마련해 기업당 최대 팔억 원까지 특례 보증을 제공합니다. 특히 관세부과 우려가 큰 품목을 중심으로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 전시회 참가 등을 지원하며 통상 전문가 일대일 상담, 수출보험, 물류비 지원도 확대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전북의 대미 수출은 십일억 구천팔백이십삼만 달러로 전체 수출국 중 일 위를 기록했지만 철강 자동차 품목의 관세 부과 재개 가능성에 도내 기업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익산시의 수의계약 낙찰 하한율이 팔십구 점 칠사오 퍼센트로 상향됐습니다. 익산시는 수의계약에서 저가 입찰로 인한 부실 시공을 방지하고 적정 공사비를 보장하기 위해 입찰 및 계약 집행 기준 개정에 따른다고 밝혔습니다. 또 오는 칠월부터는 적격 심사 대상 공사 낙찰 하한율도 이 퍼센트 상향되고 지역업체 가산점이 적용됩니다. 긴급지원 대상에서 제외된 모녀가 익산에서 안타깝게 숨진 사건을 계기로 전북도가 복지 사각지대 전수조사에 나섭니다. 전북도는 도내 기초생활보장 자격 변동과 급여 중지자 만 삼천백구십팔 명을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을 대상으로 복지서비스 재신청이 가능한지 확인하고 심층 상담으로 위기가구 고위험군을 관리할 방침입니다. 또 전수조사를 오는 유월까지 마치고 결과에 따라 기초생활보장제도, 긴급복지, 사례관리 등 다양한 복지서비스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군산 강소특구 기업인 주식회사 지에스에코가 산업통상자원부의 알키미스트 프로젝트에 선정됐습니다. 지에스에코는 최근 산업부와 협약을 맺고 고체수소 기반 에너지 전달 기술 개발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이번 과제는 알키미스트 프로젝트의 핵심 분야로 최대 칠 년 동안 이백칠억 원 규모의 정부 지원이 단계별 경쟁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지에스에코는 도내에서 처음으로 이 과제에 이름을 올렸으며 원천 기술부터 실증까지 연결하는 군산형 알앤디 value chain 구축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도내 출생아 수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증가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올해 일 분기 출생아 수를 보면 전북은 천팔백일 명으로 일 년 전에 비해 이 점 팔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지난해 도내 출생아 수는 육천칠백팔십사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이 점 오 퍼센트가 늘어난 것이어서 해가 바뀌었어도 증가세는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군산 농촌 지역에 설치된 농민 상담소에 대한 실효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열두 곳의 하루 평균 방문객이 다섯 명도 되지 않아 비효율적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부 고령층 농민들은 민원 해결을 위해 갈 곳이 없어진다며 폐쇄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사 년 지어진 군산 옥서면의 농민상담소. 농민들의 애로사항을 현장에서 직접 듣고 기술 지도를 돕기 위해 설치했습니다.
하지만 올 들어 하루 방문객은 평균 사 점 일 명, 전화민원은 사 점 구 건에 그쳤습니다. 이곳에서 차량으로 십 분 거리에 떨어진 옥구 농민상담소도 사정은 마찬가지. 농업기술센터의 분소 역할을 하는 농민상담소 열두 곳의 하루 평균 방문객은 가장 많은 곳이 구 점 일 명, 가장 적은 곳은 이 점 일 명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운영비로 한 해 사천삼백만 원이 투입되고 있는 상황. 이러다 보니 행정력과 예산만 낭비되고 있다며 열두 곳을 네 개 권역으로 통합해 운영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도작 중심의 농업이 이루어지고 있어 상담소를 찾는 데 한계가 있다며 지금처럼 유지하는 게 비효율적이라는 겁니다.
지금 분소에도 사실은 사람이 없어요. 아, 인력 부족인데 이제 거기 상담소에 한 사람씩 다 나가 있으니까 사실은 그분들이 안에 들어와서 좀 일을 하는 게 맞지 않겠냐. 그래서 이제 일, 일면 일개소를 갖다가 좀 권역별로 두세 개 면을 좀 합쳐서 어, 하는 것도 괜찮겠다.
반면 일부 농민들은 상담소가 축소되면 고령층은 민원 해결이 더 어려워진다며 폐쇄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농사에 대한 거 이런 거 소장님이 많이 설명 같은 거 잘해주세요. 예, 농사 같은 거 뭘로 뭘로 보면 뭐 거의 농사 짓는 사람들이 거의 다 뭐 이장 이장님들도 또 똑같죠. 뭐 젊은 사람들이 없잖아요.
군산시는 농민들의 반발로 당장 권역 통합은 어렵지만 설명회나 소통을 통해 개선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현장 행정을 강화해보자는 취지의 농민상담소, 이용률이 떨어지면서 실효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모형숙입니다.
직원 임금을 체불하고 도피한 건설업자가 특별사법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고용노동부 군산지청은 근로기준법 위반 혐의로 쉰한 살 A씨를 체포해 불구속 상태로 조사 중입니다. A씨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근무한 직원 B씨에 대한 임금 구백만 원을 체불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씨는 거주지를 허위로 신고한 채 다른 지역에 은신하며 수사를 피했고, 고용노동부는 탐문과 잠복수사 등을 통해 네 차례 시도 만에 검거했습니다. 최근 대선을 앞두고 민주당을 사칭해 광고업체에 허위로 현수막 제작을 요청한 뒤 나타나지 않은 노쇼 사기 시도가 군산에서 또 일어났습니다. 신영대 의원실은 오늘 군산의 한 광고업체에 기호 일 번 이재명을 사칭한 현수막 열 장을 제작해달라는 이메일 주문이 접수됐지만 주문자는 연락이 닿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신 의원 측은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이름과 기호를 명시한 문구가 포함돼 있어 정치적 이미지 훼손을 노린 계획적인 범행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군산경찰서 정보관과 접촉해 수사를 요청했고 전북도당과 광고협회 군산시지부에도 상황을 공유했다며 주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도내 사전투표소에 돌발 상황을 대비한 전담 경찰관이 배치됩니다. 전북자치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최근 선거벽보와 현수막 훼손 행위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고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단체가 사전투표 때 조직적인 단체 행동을 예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경찰청과 협의를 마치고 선거인이 가장 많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사전투표소 십여 곳에 전담 경찰관을 배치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군산 내항갯벌에서 고립된 해양탐사연구원 두 명이 지나던 민간인들에 의해 구조됐습니다. 군산 해경에 따르면 지난 이십칠일 구암동 해상에서 시료 채취 중 체력 저하로 빠져나지 못한 연구원들이 밀물에 고립됐고 이를 목격한 민간인 두 명이 구조에 나섰습니다. 연구원들은 무사히 육지로 이송됐으며 민간인들은 신원을 밝히지 않고 현장을 떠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군산해경은 내항 일대 조석 변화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환경부가 공개한 건설 폐기물 보관 기준 위반 명단에 익산지방국토관리청이 포함됐습니다. 익산지방국토관리청은 도로시설 개량공사 과정에서 건설 폐기물 보관 기준을 위반해 과태료 이백만 원 처분을 받았으며 환경부 홈페이지를 통해 일 년간 행정처분 사실이 공개됩니다. 건설 폐기물 준수사항 위반에는 초과 수탁, 부정적 장소 위반, 오염 유발 행위 등이 포함됩니다. 익산 영등동과 어양동에 분류식 배수 설비가 설치됩니다. 익산시는 구억 삼천만 원을 투입해 정화조가 폐쇄되지 않은 영등동과 어양동 삼백여 가구를 대상으로 공사를 진행합니다. 칠월까지 실시 설계가 끝나면 올 하반기까지 순차적으로 분류식 배수 설비를 설치합니다. 또 용동면 대조리와 흥왕리에는 분류식 배수 설비와 함께 하루 백사십오 톤을 처리할 수 있는 마을 하수 처리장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도내 소비자 심리가 팔 년 만에 최대폭으로 상승했습니다. 한국은행 전북본부에 따르면 이달 도내 소비자 심리지수는 구십육 점 이로 한 달 전보다 팔 점 사 포인트 올랐습니다. 이는 이천십칠 년 오월 이후 팔 년 만에 최대폭이며 생활 형편과 가계 수입 전망, 경기 전망 등도 모두 상승했습니다. 한국은행은 비상계엄 사태로 위축된 소비 심리가 새 정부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개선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전주에서 화물차에 치인 육십 대 오토바이 운전자가 숨졌습니다. 전주 덕진경찰서는 이십칠일 오전 여섯 시 오십오 분쯤 전주 반월동 조촌교차로를 달리다 이십 톤 화물차에 치인 오토바이 운전자가 병원 치료를 받다가 결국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화물차 운전자가 정지 신호에도 멈추지 않고 교차로를 지나가려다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도내 시민사회단체가 이준석 개혁 신당 후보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전북 평화와 인권연대는 이십팔 일 성명을 통해 이준석 후보는 대선 후보 지위와 공론장을 악용해 여성과 타인의 고통을 이용한 인권 침해를 저질렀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여성 혐오와 폭력을 선동하는 인물은 후보 자격이 없고 국회 차원에서 징계를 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한편 이 후보는 이십칠 일 치러진 중앙선관위 주관 티비 토론회에서 여성의 신체 부위를 언급하며 원색적인 표현을 사용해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전북혁신도시의 악취를 줄이기 위한 상설협의체가 구성됐습니다. 협의체에는 전북자치도, 전주, 익산, 김제, 완주, 한국환경공단이 참여했습니다. 앞으로 시월 말까지 악취 배출원 실태 조사를 벌이고 현업축사 매입과 정비, 처리시설 관리, 악취 배출원 합동 점검 등을 중점 추진하게 됩니다. 전북혁신도시는 축산 악취 등 관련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였습니다.
익산시가 폭염에 취약한 고위험군 관리를 강화합니다. 특보가 발효되면 고령자나 만성질환자 가정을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 모니터링을 실시합니다. 이를 통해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응급 상황이라고 판단되면 조기 대응할 계획입니다. 익산시는 지난해 폭염특보 기간 동안 전화 이천오백삼십팔 건, 직접 방문 천육백칠십구 건을 실시했습니다. 원광대병원이 정신건강 입원 영역 적정성 평가에서 삼 년 연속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 원광대병원에 따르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부터 지난해 일월까지 평가한 결과 구십오 점 삼 점을 받았습니다. 이 같은 점수는 대상 의료기관 종별 평균 종합점수인 구십삼 점 팔 점보다 일 점 오 점 높은 겁니다. 금강 하굿둑의 방류 정보를 모바일 앱에서 확인이 가능해집니다. 한국농어촌공사 금강사업단은 금강하굿둑 방류 정보를 알리는 모바일 앱, 금강하굿둑 방류정보 알림이를 운영합니다. 모바일 앱은 누구나 금강하굿둑 방류 일정을 손쉽게 찾아볼 수 있으며 하굿둑 시설물 현황과 운영에 대한 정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금강사업단은 이달까지 기존 문자 알림 방식을 제공하고 다음 달부터는 앱을 통한 방류 알림을 본격화할 예정입니다.
익산 황등보건지소가 건강증진형 보건지소로 바뀝니다. 익산시 보건소는 황등보건지소가 농어촌 의료시설 시설 개선에 선정돼 오억 칠천여만 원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일 층 건물인 황등보건지소는 이백육십사 제곱미터 규모로 확장돼 건강관리실과 상담실 등이 새롭게 마련됩니다. 건강증진형 보건지소는 함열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다음 달부터 영등도서관과 유천도서관에서 다양한 인문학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길 위의 인문학 사업으로 강연, 체험, 탐방을 통해 인문학적 소양을 높이고 삶의 통찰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흥남동 행정복지센터는 착한 가게 육십팔 호점으로 가입한 개야도수산에 착한 가게 현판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주민들에게 받은 사랑을 돌려주기 위해 지속적인 나눔을 결정했다며 어려운 이웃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군산은 이십육 도, 익산은 이십팔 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십일 도에서 이십팔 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익산은 주간 최고 이십팔 도를 보이겠습니다. 군산은 주간 최고 이십육 도를 보이겠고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일 미터로 매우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씨엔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